안녕하세요. 동양철학자 이지희의 대학연의집략, 임금과 대통령 등 리더의 자격 조건. 지금부터 세종대왕신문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자 이지희님의 글을 전해드립니다. 글쓴이 이지희님은 세종대왕신문 칼럼니스트입니다. 동양철학자로 저헌학문연구소장을 맡고 있습니다. 성균관대에서 박사과정을 수료했습니다. 대학연의 집략은 조선 초의 학자인 이석형이 송나라 진덕수가 지은 대학연의와 고려사에서 권계를 덧붙인 왕을 위한 책입니다. 스물한 권 칠 책으로 된 대학연의 집략을 이지희 저헌학문연구소장이 풀이해 연재합니다.
순임금이 나라를 아들에게 넘겨주지 않고 능력 있는 신하인 우에게 왕위를 잇게 했습니다. 순임금은 양위하면서 우에게 말했습니다. 인심은 위태롭고 사회 질서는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원인을 잘 살피고 대처를 확실히 해 중심 원칙이 사는 나라를 세워야 합니다. 주자가 이 뜻을 상세히 설명하였습니다. 상고시대에 성인이 하늘의 명을 받아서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진리인 표준을 세웠습니다. 이로부터 천하의 순리로 인간이 마땅히 지켜야 하는 도통이 전승되었습니다. 경서에 쓰인 진실로 그중을 잡으라는 구절은 요임금이 순임금에게 전했습니다. 중은 치우치지 않고 기울지 않고 모자람이 없는 상태입니다. 또 순임금은 우임금에게 인심이 위태롭고 도심이 미약하니 정밀하게 해 그 중을 실천하라고 했습니다. 지극히 극진한 요임금의 말에 순임금이 생각을 더한 것입니다. 이처럼 보충해야 요임금의 진정한 뜻인 도학의 연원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은 형체가 없는 허이고 영묘한 영이지만 오로지 하나일 뿐입니다. 인심은 귀와 눈을 따라가고 도심은 의리를 좇습니다. 인심은 사사로운 욕심에서 나오고 도심은 우주의 바름이 근원이기에 서로 다릅니다. 그래서 혹 위태로워 편안하지 못하고 혹 은미하여 보기 어렵습니다. 사람에게는 두 형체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혜로운 사람이라도 사사로운 욕심인 인심이 없을 수 없습니다. 어리석은 사람도 자연이 부여한 인간성을 타고났기에 세상 이치에 수긍하는 도심이 없을 수 없습니다. 두 마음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면 위태로운 것은 더욱 위태롭고 은미한 것은 더욱 은미해집니다. 공정한 하늘의 이치가 마침내 이기적인 욕심을 이기지 못하게 됩니다. 정밀함은 인심과 도심을 두루 살펴 섞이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한결같음은 본심의 올바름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로써 도심이 인심을 절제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인심이 절제되면 도심이 됩니다. 인심이 도심의 영향을 받으면 위태로움이 편안함이 되고 말과 행동이 지나치거나 모자람이 없게 됩니다.
요, 순, 우, 세 임금은 하늘이 낸 성인입니다. 하늘의 명을 받들어 천하를 다스리면서도 왕위를 아들에게 물려주지 않고 덕이 있는 사람에게 선양했습니다. 천하를 주고받을 즈음에 정성스럽게 알게 해주고 경계한 것이 이와 같았습니다. 그러므로 천하의 이치 가운데 어느 것이 이보다 더한 것이 있겠는가. 선배 유학자들이 많이 뜻을 풀이하였습니다. 신의 생각으로는 송나라 주자의 해석이 제일 정밀합니다. 사사로움은 듣고 보고 느끼고 냄새 맡고 맛보는 오감의 욕구입니다. 인간 본성의 발음은 인, 의, 예, 지, 의 자연기의 사물의 법칙인 리를 말합니다. 성, 색, 취미의 욕구는 모두가 생멸의 작용성이 있는 기에서 시작되는 이기적인 욕심인 인심입니다. 인, 의, 예, 지, 리는 사람의 본성에 기인한 도심입니다. 군주로 예를 듭니다. 궁궐의 맛있는 음식, 고급스런 의복, 아름다운 왕비와 후궁, 내시의 수행, 놀이와 사냥 등이 인심입니다. 이 같은 물욕을 억제하지 못하면 나라를 망하게 한 하나라 왕걸이나 은나라 왕주 같은 폭군으로 일생을 마칠 수 있습니다. 부귀는 우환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교만과 사치를 삼가하고 공손과 겸손을 생활화해야 합니다. 맛있는 술과 음식은 마음을 유혹하는 독소이고 지나친 향락과 미혹하는 여인은 아름다운 본성을 찍어내는 큰 도끼와 작은 도끼입니다. 유흥과 미색을 멀리하면 도심이 일어납니다. 타고난 본성에서 도심이 손상되지 않게 하면 이와 올바름의 가치 판단인 의가 날로 충만해져 요임금, 순임금 시대와 같은 이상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기적인 마음인 인심은 마치 날카로운 창과 야생마 같습니다. 쉽게 억제하거나 길들이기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위태롭다고 한 것입니다. 도심은 처음과 끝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마치 불이 번지는 곳이 샘물이 도달하는 곳이 어딘지 잘 모르는 것과 같습니다. 그 확산을 쉽게 볼 수 없어 음미하다 하는 것입니다. 오직 평상시에 바른 생활을 하셔야 합니다. 장중하고 경건하게 삼가고 절제해야 합니다. 향락, 여색, 향취, 미각의 탐욕이 일면 온 마음을 다해 억제해야 합니다. 인심이 자라지 못하도록 다스려야 합니다. 반대로 인의예지에 바탕된 도심은 한마음으로 지켜 지속되도록 해야 합니다. 무릇 이와 같이 한다면 도심 의리는 항상 머물고 이기적인 마음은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이 마음으로 수많은 세상 변화에 대응한다면 지나치거나 모자람 없이 중에 맞게 됩니다. 성군인 요임금, 순임금을 닮고자 한다면 여기에 온 힘을 다 기울여야 합니다. 일. 서경의 우서 대웅모편의 인심유의 도심유미 유정유일 윤집궐중이 나옵니다. 욕심이 깃든 사람의 마음은 위태롭고 도를 지키려는 마음은 극히 희미한 것입니다. 정신 차리고 오직 하나로 모아 중정을 진실로 잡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위글에서 나오는 요임금, 순임금, 우임금은 중국의 태평성대를 열었다는 전설 속의 군주입니다. 이. 중국 남송의 유학자로 이름은 희이고 자는 원회입니다. 호는 회암인데 주자는 존칭입니다. 주자학을 집대성하였습니다. 삼. 도통은 우주자연의 이치에 따르는 도의 계통입니다. 공자는 역대 성인부터 주공까지 도의 맥을 집대성하고 맹자가 승계했습니다. 이후 일천 년 동안 도학의 계통이 희미해진 것을 주자가 다시 이었습니다. 사. 주자가 말했습니다.
인심이 위태롭다는 것은 인욕이 싹트는 것이요, 도심이 은미하다는 것은 천리의 오묘함을 말하는 것이다. 마음은 하나이지만 바르고 바르지 못함으로 인하여 그 이름을 달리 인심과 도심이라 부르는 것이지 도심과 인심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 맹자 고자상 인의예지 사단에 사람의 성이 선하다는 것이 나타납니다. 측은지심은 인이고 수호지심은 의이며 공경지심은 예이고 시비지심은 지입니다. 인의예지는 내가 본래 가지고 있는 것인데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을 뿐입니다. 육. 중국 고대 오제의 하나인 제곡의 손자입니다. 아들에게 임금 자리를 주지 않고 효행으로 이름난 순을 등용, 두 딸을 주고 이십팔 년간 섭정하게 했다 왕위를 주며 중용의 덕을 강조하였습니다. 칠. 자기를 죽이려 한 아버지 고수와 이복동생상을 효와 제의 덕으로 감화시켰습니다. 요임금에게 발탁되어 이십팔 년간 섭정 후 임금 자리에 올라 오십 년을 통치했습니다. 인간의 순수한 마음인 도심을 바탕으로 한 중용을 실천 태평성세를 이루었습니다. 자식에게 임금 자리를 세습시키지 않고 우에게 선양하였습니다. 유교와 한국유학.
동양철학자 이지희의 대학연의집략, 임금과 대통령 등 리더의 자격 조건 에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자 이지희님의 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